예. 우리가 억지로 어떤 변화를 추구한다고 해서 되게끔 돼 있지 않습니다. 이 사회에 이게 조직 형성이 돼가 있고 사회가 뭐 인프라 안에 우리가 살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착각을 하고 잘못 선택을 해버리면 고생을 많이 하는 거죠. 그건 잘못하는 건 아니에요. 고생을 해가며 공부하겠다. 그러면 빨리 나오면 돼요. 그럼 고생을 덜 하면서 내가 공부를 해야 됐다. 우리는 지금 공부하는 중. 우리가 저 절에는 왜 중이라고 하냐? 공부하는 중. 공부를 하라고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가 끝나시면 어떻게 되냐? 이제 중을 벗어야 되죠. 어? 중을 벗고 이제 활동을 해야 되는 거죠. 활동을. 어? 공부하는 중. 그러면 우리 지금 이 사회는 우리가 공부를 언제까지 지금 하게 돼가 있냐? 지금 우리 홍익 인간들은 30대까지는 공부를 하게 돼 있습니다. 30대까지. 그러면 우리가 학교 나오는 데는 20대에 그만두는데요. 20대는 1차 공부를 한 거고, 2차 공부는 사회 공부하는 거고. 1차 공부는 가지고 있는 지식 이런 것들을 전부 다 흡수하는 거고, 그거는 기본 골격이고, 그러면 사회에 나오시면 사회 교육을 받아야 돼요. 그러면 사회 공부를 하는 데에 어디에서 하냐? 회사도 있고 공직에도 있고 여러 기관들이 있고 무슨 이 조직을 만들어 놓은 데가 전부 다 그게가 우리 학교입니다. 우리 기업의 이름을 붙여놨죠. 기업 이름을 다 붙이잖아요. 그러면 거기가 학교, 요걸 밑에다 좀 해놔 써놔야 돼요. 말하자면, 예? 그렇게 뭐 연구소, 학교 뭐 이런 걸 다 해놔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우리는 여기 회사 들어가는데, 공직에 들어가는데 우리는 그쪽에 임금비를 많이 줘야 되는 줄 알고, 그쪽에서 대우를 잘 해줘야 되는 줄 알고, 뭐를 해줘야 되는, 우리한테 대우라는 게 뭐냐 하면 어떠한 인프라를 네가 쓰게 해주는 게 대우입니다. 돈을 많이 주는 게 대우가 아니고, 내가 활동하는데 공부를 하는데 어떤 인프라가 많이 내가 지금 활동할 수 있게끔 자격을 주는 것이, 그것이 내한테 대우를 잘해주는 거고 처우를 잘해주는 거예요. 돈을 주는 거는 공부할 때는 돈을 많이 받으면 안 돼요.
공부할 때는 돈이 얼만큼 오냐? 내가 써야 될 만큼의 경비에서 70%만 주는 겁니다. 공부할 때는. 그렇게 해서 그 경비로 갖고 쪼개 쓰면서 공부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면 그 경비가 충분해요. 지금 주는 사회에서 주는 공직에서 주는 이 경비만 해도 충분하단 말이죠. 근데 이게 왜 돈이 작다고 이야기하냐? 주말 되면 놀러 가야 되지, 내 마누라가 찡찡대면 똥 사줘야 되지, 뭐 전부 다 이런 걸 쓰는 게 없다라는 거지. 너는 그런 돈 쓸 때가 안 돼서요. 공부하는 중이라니까, 공부하는 중. 응? 언제까지? 30대까지는 공부하는 중. 그러면 40대 되면 어떻게 되냐? 40대는 시험 치는 기간. 요렇게. 그럼 시험을, 총체적인 시험을 치는 게 40대에 칩니다. 그럼 40대 시험을 쳐가지고 합격되면 어떻게 되냐? 시험 쳐갖고 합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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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되면 요만한 질량의 에너지를 하늘에서 그 힘을 줍니다. 그래서 인생은 50부터 사는 거예요. 지금 우리 홍익 인간 시대는 100세 사는 인생으로 지금 태어난 겁니다. 인생은 50부터 살고 30대까지는 내가 무엇을 배워도 배워야 된다. 사회도 배우고 사람들하고 대화하면서 내가 삐낄 만한 것도 그것도 차고 가며 이걸 풀어나가며 배우고 누가 어떤 환경에서도 뭔가 내가 손해를 보게 했다라는 것도 왜 이렇게 돌아갈까라는 연구하라고 지금 그렇게 한 거고, 내 말 더럽게 안 들을 때는 내가 실력이 없으니까 안 듣는다라는 걸 이걸 찾아내야 돼. 내 말을 상대가 안 들어. 그럼 내 실력이 없어서 상대가 말을 안 듣는 걸 알아야지. 상대는 말을 더럽게 안 듣는다 그래. 내가 말을 하는 것은 저 사람한테 이야기하면 저 사람이 이해되게 말해야 그게 말이지. 저 사람이 이해 안 될 말을 하면 헛짓을 하는 거예요. 헛소리를. 이해 안 될 소리는 하지를 말고, 내가 말을 했는데 이해를 못하면 아이고 미안합니다. 내가 말을 갖다 너무 실력 없이 했나 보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 말귀를 못 알아듣는다. 저 사람을 모르게. 그렇게 해도 돼. 그런데 하느님이 니한테 한 대 딱 때린다니까.
에? 내 잘못을 남한테 돌려버리면 지금은 걔 안 와. 그 기분이 네가 좋을지는 몰라도 네한테 들어올 이 달란트가 안 들어와요. 응. 내가 잘못했으면 잘못해도 돼. 하는데 잘못했으면 아, 이게 잘못인가? 이러고 다시 한번 만져보라는 거죠. 그러면 달란트 줘. 잘못해놔놓고 내가 기분이 상해요. 내가 말을 했는데 잘 안 들으니까 기분이 내가 상하는 거 맞아요? 상하면 내가 상해요? 저 사람이 상해요? 내가 상하면 내가 잘못한 거예요? 저 사람이 잘못한 거예요? 사기를 당하면 내가 미치겠는 거예요. 그 네가 잘못해갖고 사기를 당해서 네가 미치지. 네가 잘못하면 사기를 쳐가는 사람은 잘한 거고, 네가 잘못하니까 당한 거잖아. 그러면 내 잘못으로 돌아와야지. 왜 사기 친 사람을 잘못이라 그러냐? 네가 욕심 없이 사기를 당한다? 절대 그런 법은 없어. 욕심이 어떤 거를 부리느냐를 찾아보면 다 나와. 0.1mm도 안 틀리게. 욕심이라는 게 여러 가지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는 만져가야 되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공직에 들어갔다라면 너가 공직에 들어가서 공직을 사는 방법을 공부를 해야 될 거인가 봐. 근데 거기서 지금 이야기 묻는 대로 하면은 이런 것도 잘 안 해주고 저런 것도 잘 안 해준다. 지금 이 사회가 이만큼 꼬였으니까 꼬인 걸 풀으라고 그 자리 보냈는데 이 꼬인 게 왜 이래 꼬였을까? 이런 걸 찾아갖고 지금 그걸 연구해야 되는 게 네 일인데, 지금 이렇게 됐다고 이걸 갖다 불평불만을 하고 나와버리. 나오고 나면 네가 지금부터 고생을 해요. 고생. 왜? 사회학교 들어가면 사회학교에서 어떤 일을 같이 하는 대신에 네가 쓸 경비를 다 줍니다. 응. 그 경비를 사회가 다 주는데 그걸 감사히 여겨야 되는데 돈을 작게 준다고 지금 뭐라 하는 거예요. 니한테 줄 만큼 0.1mm도 안 틀리게 줬어요. 그걸 감사하게 여기면 내가 성장을 하고 그것이 더 줄 것이고 또 성장하고 더 줄 것이고 이래가면서 내가 차곡차곡 갖춘 것이 이것이 남은 겁니다. 내 자신의 갖춤이 남아가지고 실력이 남는 게 이것이 네가 남은 거지. 돈을 많이 모았다? 그건 남은 게 아니에요.
왜 집을 꼭 사야 된다는 욕심을 내냐? 세를 얻을 만하면 세로 살면 되고, 못 살 데가 어디 있는데요, 대한민국이. 내가 조금만 생각을 달리 하면은 대한민국 사람은 전부 다 집에서 살 수가 있어요. 세를 주고 살든 뭐를 하든 이거 내가 활용을 하는 거잖아, 이게. 왜 꼭 내 집이라 해야 돼? 언제든지 이동할 수 있고 세를 살면 얼마나 좋아. 내 집이라고 딱 욕심내고 딱 가지면 요때부터는 여기서 떠나야 되는데 못 떠나. 이게 무거워가 이게 내 멋대로 안 돼가. 조금 생각을 넓게 가져요. 넓게. 에? 넓게 가져서 우리 젊은이들은 지금 우리가 하나라도 배우기 위해서 어떤 환경을 사회가 주는 거지, 네가 지금 모든 대우를 잘 받기 위해서 지금 환경을 주는 게 아니에요. 요렇게 해서 여기서 잘 갖추었을 때 하늘이 너희들을 키우고 있는 것이고 하늘이 스스로 너희들을 이끌어 줄 테니까 생각에 눈을 좀 떠.